이 층 침실로 올라가 볼게요. 뷰가 좋긴 한데 바로 앞집이 보이네요. 예, 이게 이제 항시 어, 개방해서 이렇게 환기할 수 있게끔 티티창을 이렇게 넣어놔서 크기가 예, 천팔백, 천삼백, 일 점 팔에 일 점 삼짜리인데 크기 괜찮습니다. 아, 조금 더 위로 올라붙었으면 어땠을까 싶긴 하네. 이렇게 요 정도까지 좀 커버해주면 벽이 막아주면 훨씬 더 쓸모가 있지 않았을까? 오픈된 옷장 이렇게 놓으셨고, 여기가 이렇게 난간을 해서 답답하지 않게끔 디자인을 했어요. 이게 원룸인데 이 층 원룸이 된 거죠. 천정 고도 충분히 제가 확보를 했고.